안녕하십니까. 내년부터 농어촌 인구 소멸 위험지역에 살고 계시는 거주민들에게는 농어촌 주민수당으로 매월 15만원, 연간 180만원 지원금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농어촌 주민수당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최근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농어촌 주민수당은 인구 감소세가 뚜렷한 농어촌 주민에게 매월 일정 금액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농어촌 주민수당은 1단계, 2단계로 구분하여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1단계는 내년부터 3년간 인구 감소가 뚜렷한 83개 면에 사는 11만 명에게 1인당 매월 15만원, 연간 180만원이 지급되는 시범사업 형태로 추진됩니다. 이후 2단계는 수급 대상을 194만 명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내용은 채널A 한국경제보도자료 내용을 참고하여 중요한 내용 중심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농어촌 주민수당이 내년부터 시범사업 형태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시범사업 지역에 거주하는 농어촌 주민들은 소득이나 보유자산과 관계없이 매월 15만원, 연간 180만원을 지역화폐로 받게 될 예정입니다. 언론사 보도자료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는 내년부터 농어촌 인구소멸 위험지역 중 일부를 선정해 해당 지역 주민에게 매월 15만원, 연간 180만원의 농어촌 주민수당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현금 대신 사용기한이 제한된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일부 지역에서 시범사업을 시행한 뒤에 정책 효과와 부작용 등을 따져보고 대상 지역 확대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지급 대상과 지급 기준을 정하는 과정에서 경기도의 농촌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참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시범사업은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지사 시절 추진하였던 2022년 연천군 청산면에서 시작한 사업으로 현재 전체 주민 400여 명에게 1인당 매월 15만원의 연천군 지역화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급 대상은 청산면에서 연중 한 달 이상 거주하는 주민이 대상입니다.
경기도의 대북 접경지역은 대부분 인구가 줄어들고 있지만 청산면 주민은 사업 시작 전인 2021년 12월 3,895명에서 지난 4월 4,037명으로 4%가량 늘어났습니다. 정부는 농어촌 주민수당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선 투입 예산 대비 효과와 부작용 등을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업 시행에 들어가는 정부 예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대로 농어촌 지역 거주민에게 매월 15만원씩 농어촌 주민수당을 지급하면 5년간 76조 8,071억 원, 연평균 15조 3,614억 원의 예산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방자치단체들이 지급하는 농민수당과는 달리 농어촌 주민수당은 농어촌에 거주하기만 하면 다른 조건에 관계없이 지급된다는 점에서 기본소득 개념에 가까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와 전라북도, 전라남도가 기본소득 도입에 적극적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한 경기도 연천군 기본소득 시범사업으로 청산면 주민 모두에게 2022년부터 매월 15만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8개 면에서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추진 중이며 1인당 월 10만원씩 연간 190억 원가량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전남은 자체 재원 158억 원을 투입하는 전남형 기본소득 지급을 위한 조례를 제정하고 곡성군과 영광군을 기본소득 시범사업 지역으로 선정해 2025년부터 2년간 주민들에게 1인당 연 50만원을 지급합니다. 다만 농림축산식품부는 보도 설명 자료를 통해 언론사 보도 자료에서 인용하고 있는 내용은 사실과 다르며 구체적인 사항은 아직 결정된 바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사회보장제도와 관련된 새로운 정책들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농어촌 주민수당 지급계획 아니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